괜히 우울해지는 날, 갑자기 울고 싶은 날, 생각나는 한 사람, 안겨 울고 싶은 너.
제가 딱 뛰어내리려고 할 때 먼저 탁 뛰어내리면서 내가 가져온다고 했을 때도 굉장히 멋있었고.
그러면 내 남편, 내 아내는 뭐뭐다. 한마디로.
말을 엄청
그거.
바라만 보아도 좋아요. 곁에만 있어도 좋아요. 눈만 마주쳐도
못할 걸 하면 돼.
우리는 했지만 못한 스킨십을.
못할 걸 하면 돼. 그렇지.
돼. 많은 걸 바라지 않아요.
아, 귀여워.
언제나 곁에만
여보가 이긴 건지 우리가 이기는 건지 모르겠어.
게임 때문에 하는 거야. 좋아서 하는 거 아니야.
진심 담아 사랑해요. 바라만
어떻게 웃어야 돼? 같이 되게 웃기는 웃어야 되는데 약간 어색하니까.
그래, 너 이게 언니랑 맞잖아? 그지? 그지?
있어도 좋아요.
그래. 이렇게 이러면. 나
눈만 마주쳐도
아빠?
아빠!
좋아요.
아빠?
그대만 있으면 돼.
나에게 나무님이란 나무다. 난 나무가 돼.
언제나
키가 되고 살이 되고 너무 나에게 좋은 거지.
오.
돼요.
완벽한데?
솔직하게 얘기하고 싶어서요. 일단은 밝은 게 제일 좋고요.
진심 담아 사랑해요.